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세계는 지금 K드라마 붐 한가운데 해외 시청자에게 K드라마가 인기 있는 이유는 인간의 삶에 대한 애정이란 제목의 일본 기사와 이 기사에 등장하는 K드라마의 최신 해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K드라마는 강한 여운이 남는다. 따뜻함이 담긴 정서에 깊이 매료된다. 이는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해외 시청자들이 글로벌 콘텐츠 리뷰 사이트 아이엠디비에 남긴 주된 감상평입니다. 지난해 일 년간 한국 드라마는 디스토피아를 그리는 장르 드라마가 전 세계에서 소비되었지만 점점 다양한 장르의 콘텐츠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인간미 넘치는 바닷가 공진에서 펼쳐지는 치유 로맨스 갯마을 차차차, 시대의 꿈을 빼앗긴 젊은이들의 성장을 그린 스물다섯 스물하나, 그리고 인생의 끝, 절정 혹은 스타트 시점에서는 모든 사람들의 달콤하고 쓴 인생을 응원하는 우리들의 블루스까지 한국 특유의 감성이 담긴 휴먼 드라마에도 세계적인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월드 랭킹에서 갯마을 차차차가 칠 위, 스물다섯 스물하나가 사 위, 우리들의 블루스가 최근 이십 위권 안에 들어간 것이 그 증거입니다. 최근 영국 언론 티비아이는 Korea Dreaming Big이라는 제목의 기사로 한국 드라마의 인기를 분석했습니다. 기사에서는 글로벌 시청자가 한국 드라마를 선호하는 이유 중 하나는 매력적인 캐릭터가 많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일반적으로 한국 드라마는 깊은 스토리텔링을 갖고 있어 등장인물들의 관계도 결코 단순하지 않다는 것이 강한 흡입력이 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보도된 미국 뉴욕타임즈 기사에서도 한국 드라마 장면은 풍부한 감성적 상호작용으로 넘쳐나고 있다 말하고, 사랑과 가족, 타인을 지키는 등의 공동가치에 집중한다고 분석, 게다가 한국의 제작자들은 드라마 속 캐릭터의 휴머니티가 담겨지기를 바란다고 한국 드라마의 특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스물다섯, 스물하나의 해외 시청자들은 아이엠디비를 통해 약하지 않을 정도로 로맨스만 초점을 맞춘 다른 드라마와는 달리 등장인물 한 사람 한 사람의 스토리에 집중하는 점에서 이 드라마는 수작이다. 문화의 차이를 넘어 젊은이들의 열정과 그들이 살아가는 가운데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과정이 정중하게 그려져 있다고 평가해 문화 환경을 넘어 깊게 몰입한 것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드라마 제작자 스튜디오 드래곤 관계자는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한국 제작자들은 언제나 좋은 이야기를 잘 구현하는 지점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하며, 우리의 스토리텔링은 다양한 캐릭터들이 얽혀서 만들어지는 이야기이며 이것은 인간과 삶에 대한 애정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이런 감정이 나라 문화를 넘어 전 세계 시청자에게 통한다고 믿는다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서 주목한 최신 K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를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입니다. 그래도 사 화는 최고 시청률, 육 화는 좋았는데 왜 시청률이 떨어지는지 모르겠어. 나의 해방일지는 이번 주에 시청률이 많이 올랐어. 일 화부터 봤는데 두 드라마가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서 계속 보게 되네요. 느린 템포의 캐릭터가 더 끌리네요. 혹시 나의 해방일지도 보고 계신가요? 나는 그것을 시작할 계획이지만 먼저 이 드라마가 이미 나를 사로잡았습니다. 나는 이 드라마가 나를 그렇게 감정적으로 움직일 준비가 아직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가장 아픈 이야기는 선아의 이야기다. 육 화의 마지막 장면은 누군가에게는 방아쇠가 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경고를 해야 한다. 이 드라마는 그 고통을 다 압니다. 에피소드 오, 육 회는 앞에 네 개의 에피소드에 비해 훨씬 낫고 흥미로웠습니다. 얘들아, 지민이 오에스티 나왔는데 이건 너무 놀랍다. 나는 이것을 사랑한다. 리듬, 보컬, 가사 너무 좋다. 벌써 여섯 번이나 들었다. 불쌍한 동석이. 오늘 방송 진짜 좋아요. 차승원, 이정은 이야기와 병원 미나의 현재 이야기가 너무 좋아요. 육 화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찡하고 지민 오에스티도 환상적이었고 영상미가 눈을 즐겁게 하는 신민아의 멋진 연기. 이 드라마 한번 보세요. 너무 좋아요. 평점 때문에 거의 안 볼 뻔. 다행히 무시했네요. 완전 푹 빠집니다. 이 드라마를 사랑하는 것은 희귀한 보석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의 진가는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실제 사람들의 실제 문제를 보여줍니다. 나는 이것이 순간 또는 상황이라고 확신합니다. 더 이상 이 드라마에 대한 고통을 참을 수 없어. 이 드라마를 보게 된 이유는 따뜻함 때문이다. 저 역시도 나쁜 캐릭터가 좋다는 말씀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왠지 힐링 드라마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지금까지 오 화 중 최고, 두 십 대 모두 너무 좋습니다. 나는 그들을 위해 대신 마음이 아프다. 노희경의 작품에는 언제나 마음이 따뜻해지는 무언가가 있다. 네, 가슴 아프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따뜻하고 진심이 느껴집니다. 따뜻하고 편안한 포옹처럼 그것은 당신을 아프게 하지만 동시에 당신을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제 말이 여기에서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녀의 드라마를 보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전 세계적으로 시청률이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지민 오에스티 데뷔와 이병헌 신민아 이야기, 김우빈도 섞여 있다. 작가는 에피소드를 쾅 하고 끝내는 방법을 정말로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영주와 함께 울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환상적인 에피소드, 이 시리즈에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은 실생활의 문제를 다룬다는 것입니다. 십 대 임신, 예, 이 문제는 일반적으로 금기사항으로 간주되며 일반적으로 드라마에서 볼 수 없습니다. 다른 에피소드도 기대해 주세요. 현실적인 드라마. 민감한 주제인데 작가님이 정중하고 공감을 많이 하게 다루고 있어요. 나는 그들과 함께 울었다. 이 드라마는 다음 회에서 더 울게 만들 것 같아요. 눈물나게 울었던 에피소드, 이 이야기에 감정이 벅차오릅니다. 아이가 계획을 망쳤다고 생각하는 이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의 경우 계획의 일부로 아이를 생각해 보십시오. 쉬운 주제가 아니란 거 알아. 모두 사랑해. 그냥 동석이 불쌍해. 그녀가 그를 붙잡고 무서워서 울기 시작했다고 말했을 때 이 드라마는 너무 현실적이다. 오화는 괴로워. 혼자 아이를 낳아 키울 수 있는 은희에게 아이를 낳아줄 수 있을 것 같지만 리얼리티 드라마라 십 대들에게 많이 아플 것 같다. 에피소드 오화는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이 드라마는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 드라마가 삶의 현실을 보여주기 때문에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다. 비약 없음, 그냥 정직. 국제 드라마 마니아인 미국인으로서 삶의 낭만적이지 않는 면을 보는 것은 상당히 신선합니다. 그것은 현실적이고 거칠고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훌륭한 일을 했습니다. 내가 지켜볼게. 또 다른 요점은 매우 민감한 주제를 드라마에 가져오는 것에 대한 존경심입니다. 넷플릭스는 내 투표권이 있습니다. 나는 매일 그것에 최고점을 줍니다. 이것 또한 매우 어려운 결정이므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팬데믹 한가운데에서 K드라마는 디스토피아 장르를 보여줌으로써 세계인을 즐겁게 하더니 이젠 팬데믹에서 탈출할 시점에서 현실 생활을 직시함으로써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이나 지옥처럼 화끈하게 성공하는 드라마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지만 이렇게 마니아층을 계속 유입시키는 드라마들이 계속 생산되고 있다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낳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한국 드라마가 계속 나오길 기대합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